오늘 영상은요, 자갈이라는 품목으로 엮습니다. 자갈하면 저는 자부심이 굉장히 많은 사람 중에 하나예요. 왜냐하면 대한민국에 자갈을 보급시키기 위해서 쇼핑몰로 처음 내보냈거든요. 처음엔 미쳤다는 얘기를 들으면서 쇼핑몰로 내보냈었는데 지금은 자갈을 우리 회원님들이 흔히 구할 수 있죠. 옛날에는 자갈을 구할 수가 없었어요. 왜 그러냐면 자갈은 다 조경회사나 정원회사나 이런 데로만 납품을 했었기 때문에 일반 사람들이 자갈을 구하는 방법이 없었지요. 이거를 제가 쇼핑몰로 엮어서 자갈을 좀 보급해야 되겠다 해서 지금 이제 이런 시스템이 와져 있는 거고, 현재 자갈은 기존의 흑자갈, 백자갈보다 저는 업그레이드 돼서 이쁜 자갈로 가려고 합니다. 흑자갈, 백자갈을 이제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져서 저희가 자갈 연구를 많이 하고 있는 것 중에 한 사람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자갈 이야기할 때마다 제가 항상 던지는 말이 있어요. 백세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백살을 살아간다는 뜻인데, 백살을 살아가기 위해서 정말 필요한 게 정원이라고 해요. 필수 요건이라고도 합니다. 정원이 꼭 있는 사람들, 정원을 가꾸는 사람들이 오래 살아간다고 해요. 왜냐하면 감성도 들어있고 내가 뭔가 애착 있게 가꾸기도 하고 아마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백세존이란 단어를 요즘 제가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오래 살기 위해서 필요한 어떤 정원을 만들어 나가는 과정, 요런 의미로 담고, 요게 중에 가장 어울리는 게 자갈이에요. 요 자갈이 있음으로 인해서 정원이랑 마당이나 옥상 같은 게 예뻐지거든요. 이제는 자갈을 저희가 취급하는 품목, 저희가 총 하고 있는 자갈을 오늘 총 다 설명을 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금방 이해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자갈 설명으로 들어갑니다. 자, 요 보이시는 자갈은요, 아주 멀리서 오는 거예요. 요즘 저희가 다시 시작하는 어떤 자갈 플러스 업그레이드 버전인데요. 요게 보면 그냥 그레이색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안에 보면 정말 지금 비춰봅니다. 이쁜 비치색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요렇게 그레이, 비치 그레이라고, 아니면 요 색깔이 너무 예쁘잖아요. 이 색 몇 가지 색이 같이 들어있는 겁니다. 요게 지금 저희가 새로 다시 한번요. 너무 예쁘죠. 요게 이제 저희가 올해부터 조금 색깔별로 조금 도전하고 있는 거고요. 두 번째 요거는 우드예요. 우드, 요즘 저희가 우드톤 돌을 많이 하잖아요. 티크우드라고 옛날 그랬는데 그걸 또 자갈로 만든 겁니다. 나무 같지요, 꼭 요게. 나무 같은데 보시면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물 묻으면 요게 저희 우드톤의 자갈입니다. 이거는 반려견, 애완견 요즘 많이 얘기를 해요. 그런 데 쓰이면 너무 좋은 것 중에 하나예요. 그 다음에 요거는 레드 자갈이에요. 요것도 내 같은 데인데 한국이나 다른 데서는 요런 색깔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레드톤에 약간 하얀 점같이 이렇게 이쁘게 되어 있는데 이 자갈도 굉장히 갖고 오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요 자갈도 물 묻으면요, 보시면 물 묻으면 이렇게, 물 묻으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물 묻으면 너무 예쁘지요. 제가 자갈하면 항상 추진하는 게 뭐냐면은 첫 번째는 자갈이 물이 묻었을 때랑 안 묻었을 때랑 색 대비가 조금 큰 자갈 있잖아요. 그런 거를 제가 보통 선호를 합니다. 그런 자갈을 제가 보통 선호를 해요. 왜 그러냐면 자갈만큼 감성이 좀 푹 빠지는 자재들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 갖다 뭐 반려돌이라고 하고 요즘 유행하죠. 근데 사실은 미국에서 굉장히 예전에 유행했던 거거든요. 그런 거에 좀 적합한 자갈을 연구를 해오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한 가지 또 회원님들이 물어보는 것 중에 하나가, 그럼 항상 물 묻었을 때 같이 이쁘게 만들면 안 돼? 이제 이런 얘기를 많이 물어보시는데, 이거는 가능은 한데 금액이 10배 이상 금액이 올라갑니다. 이거를 광을 낸다, 코팅 광을 낸다 그러는데 광을 내면 금액이 10배 이상 올라가요. 그래서 너무 비싸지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광을 안 낸 굴린 자갈을 갖고 오고, 그 효과를 내려면 제가 예전에도 얘기했지만 코팅, 광택 코팅을 하는 게 있어요. 우리 차 유리 코팅 하듯이 그런 코팅 같은 스프레이로 뿌리면은 계속 그 색깔을 유지할 수가 있어요. 광을 낸 색깔을 계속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나중에 제가 영상으로 한 번 더 찍어 드릴게요. 그래서 이런 게 보면은 요 밑부분에, 요 부분에는 요거는 똑같은 돌인데 물이 안 묻은 거고, 요 윗부분들은 물이 묻으면 요렇게 예쁘잖아요. 그래서 자갈들이 큰 특징이 물을 묻었을 때랑 안 묻었을 때랑 요렇게 차이가 많이 납니다. 요런 것도 보면 이거 제가 정말 좋아하는 비치 자갈이거든요. 근데 이거에 물량 수급이 잘 안 돼서 재고 없을 때가 많아요. 이것도 물에 묻었을 때, 그래서 어항 자갈이라고도 부르죠. 자갈을 넣으면 너무 예쁜 자갈이. 자, 요게 지금 저희가 하는 특수용 자갈이고요. 일반 많이 하는 자갈도 한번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요거는 가장 흔히 일반 가장 흔한 백자갈입니다. 이것도 저희가 수입해오고 지금 몇 가운데 없어요. 아직도 백자갈은 두 종류예요. 하나는 조금 강한데 색깔이 좀 덜 이쁜 거. 저희는 스노우 화이트 자갈이라고, 이건 미국에서는 스노우 화이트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 자갈입니다. 그래서 백자갈인데 우리 곱돌같이 굉장히 백자갈이 색깔이 백색만 있죠. 물론 게장의 자갈은 약간 좀 다른 색들이 들어 있습니다. 이건요, 저희가 그레이 자갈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요게 물 묻었을 때랑 안 묻었을 때랑 색이 좀 틀린데, 백자갈은 정원에 까시면 안 돼요. 노상, 노출되어 있는 곳에 백자갈을 깔면 안 돼서 백자갈 느낌을 까는데 색이 안 변하는 색, 요 색을 찾다가 요 그레이 색을 찾은 거예요. 이것도 대한민국에서 제가 처음으로 갖고 들어온 거고, 지금 몇 가운데 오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색입니다.
영상처럼 요거는 물이 묻으면 약간 그레이 톤이 나와요. 위에 부분, 요 부분, 요 부분이 그레이 톤이 나오고 물이 안 묻으면 여기 백자갈 같이 그런 흰색 톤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자갈이 정말로 밖에나 안이나 쓰기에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제가 항상 그레이 자갈을 강추하는 건데, 요거는 색깔이 흰색도 일부분 들어있고 그레이색도 들어있고, 자갈은요 한 가지 색으로 맞출 수가 없어요. 한 가지 단일 톤으로 나오지가 않고 돌을 막 부셔서 요만한 굵기로 만든 다음에 굴리는 거라서 같은 색으로 만들어지지가 않습니다. 이거는요 우리가 부르는 흑자갈입니다. 그래서 항상 이게 혼선이에요. 흑자갈 달라고 하면 이게 납품이 되는데 그냥 보면 흑자갈이 아닌 것 같잖아요. 영상으로 보면 그레이 자갈이랑도 비슷하고, 물 묻으면 흑자갈은 흑색은 완전히 흑색이 있고 이게 좀 약간 그레이랑 다 섞여 있어요. 같은 돌에서 나오는데, 광산에서 나오는데 작은 돌을 부실 때 이거 보시면 보이시죠? 이렇게 물 묻으면 자 흑색깔로 싹 보이잖아요. 물 묻으면 이렇게 흑색으로 위에 부분입니다. 흑색으로 싹 보입니다. 그래서 이걸 흑자갈이라고 하는데, 그레이 자갈 쓰셔도 되고 흑자갈 쓰셔도 되는데, 조금 감성이 있는 건 사실 그레이 자갈이 감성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자갈 중에 하나가 저는 그레이 자갈입니다. 자, 왼쪽 거는 그레이 자갈이고요. 오른쪽 거는 흑자갈인데 색깔 대비시켜 드리냐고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실질적으로 눈을 육안으로 보면 차이는 있어요. 사진상으로는 좀 차이가 덜한데 왼쪽 거는 그레이 자갈이고 오른쪽 건 흑자갈입니다. 그래서 검은색이 강하게 나고 싶으면 흑자갈을 쓰시면 되고, 그냥 일반 감성 자재를 쓰고 싶다고 하면 그레이 자갈을 쓰시면 되고, 둘 중에 하나를 쓰시면 돼요. 그래서 자갈이 이렇게 구분되어져 있습니다. 자, 요거는요 저희만 존재하는 오색 자갈입니다. 요 배합은 제가 맞춘 거예요. 오색이라는 건 자갈이 중국의 공장에 가면 계속 색깔별로 막 자갈을 만들어요. 그 중에 자갈, 자갈, 자갈을 색깔을 섞어서 오색 자갈을 만드는데 5가지 색이 들어있다고 하는데 그거보다 더 많지요. 요 색 배합을 합니다. 처음에는 요 안에 레드색이 너무 많아서 제가 색이 너무 예뻐서 색 배정을 다시 한 건데, 이 색 배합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저 때문에 이게 일본으로 수출이 돼요. 중국에서. 요 배합색을 제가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회원님들이 보는 이 오색 자갈이 정말 그렇게 해서 탄생이 된 거예요. 예쁘죠? 이거 보시면 얘처럼 물 묻었을 때랑 안 묻었을 때랑 차이 나는 게 없습니다. 정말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자갈이고요. 이거는 중국에서 나오는 레드 자갈입니다. 이 레드 자갈도 다 레드가 아니에요. 레드 톤이 강해서 그냥 레드 자갈이라고 부르는 거고, 요거는 화강석, 붉은 화강석을 깨서 만드는 거라 굉장히 단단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중동이나 이런 데서 오면 자갈이 조금 약하고요. 중국에서 오면 화강석으로 만드는데 자갈이 되게 강합니다. 강한 건 요거 보시면 위에 요것도 물 묻으면 확 빨개지죠. 자갈은 다 특징입니다. 그럼 저 붉은색만 계속 유지하고 싶으면 그런 코팅제나 아니면 코팅 스프레이들이 많이 나와 있거든요. 그런 걸 뿌리시면 돼요. 자, 이번에 요즘 가장 유행했던, 이것도 저희 때문에 유행한 거예요. 제가 처음 갖고 들어와서 이거는 송이자갈이라고 이름을 붙여져 있는데 현무암을 깨서 만드는 거예요. 현무암은 두 종류입니다. 하나는 강한 게 있고 하나는 구멍 뚫린 부력돌이라고 하죠. 우리 제주도에도 가면 원래 자갈이 두 종류가 있어요. 이거는 그래서 가벼운 현무암을 깨서 만든 자갈인데 요건 레드 자갈이라고 합니다. 이건 물 묻히나 안 묻히나 비슷한데 요거는 밖에 실내에서 하면 먼지가 좀 있어요. 이건 태생이 닦아서 쓰면 되는데 조금 먼지가 있습니다. 만들어질 때 가루들이 많아서 닦아서 놓지만, 그렇게 해서 요거는 레드였고 요거는 블랙. 똑같은 방식인데 현무암은 두 가지 색이 있어요. 하나는 블랙색이 있고 하나는 빨간색, 붉은색이 있고, 그래서 두 가지로 분리를 해서 만들어 놓은 송이자갈인데 요게 가장 많이 쓰여요. 한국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자갈입니다. 무게상 가격은 비싸지만 비중이 커요. 부피가 커서 아주 좋아하고 많이 쓰이는 자갈 중에 하나죠. 정말로 요즘 요거 송이자갈은 저도 이것도 택배로 처음, 쇼핑몰로 처음 저희가 판매를 해드렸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20kg, 10kg씩 구매가 가능하죠. 옛날에는 이게 1톤, 2톤 큰 톤수 단위로만 가능했던 자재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자갈 이야기를 좀 깊이 설명드렸었고요. 제가 정말 대한민국에서 가장 한 것 중에 하나가 자갈을 보급화시켰다는 거예요. 일반 분들이 자갈을 구매할 수 있는 길을 열었다는 게 저는 자랑스럽기도 하고, 요즘은 이제 경쟁이 하시는 분들도 많아서 경쟁이 많아져서 이제 보급도 쉬워지긴 했는데, 제가 요즘 다시 추진하는 거는 예쁜 감성이 들어있는 자재 있잖아요. 감성이 울씬물씬 나는 아주 예쁜 자재들, 그리고 물 묻으면 너무 예쁜 자재들, 요런 자갈 위주로 또 연구를 계속하고 있고 산지를 좀 쫓아다니고 있어서 몇 가지를 찾아내고 지금 길을 찾아가는 겁니다. 이렇게 대한민국의 자재는 천상 제가 계속 개발을 해야 되죠. 20년 동안 이 일을 해왔으니까. 제가 계속 개발을 하면 또 이제 사람들이 그걸 또 보급시키고, 또 그게 보급이 많이 되면 가격 경쟁이 또 되잖아요. 그럼 천상 저는 또 다른 자재를 연구하는데, 자갈은 지금 그래서 제가 조금 정말로 이름도 예쁘고 그래서 자갈은 정말로 세계에서 가장 이쁜 자갈만 이렇게 지금 멕시코도 알아보고 있고 브라질도 알아보고 있고 아주 자갈 때문에 머리는 많이 아픕니다. 대신에 이쁜 자갈을 우리 정원이나 조경에 깔면 그만큼 감성이 묻어잖아요. 감성이 많이 나오는 나라일수록, 감성 어떤 정원이 있는 나라일수록 오래 산다고 합니다. 오래 살고 건강하게 산다고 합니다. 그래서 감성 자재를 조금 더 연구하는 어떤 자재 매니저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자갈편으로 엮어드렸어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